어, 우선 저는 일단 칠십 대를 살아보지 않은 사람이니까 <laughs> 칠십 대 연기가 제일 힘들었어요, 솔직히. 예. 왜냐면 어쨌든 흉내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몸의 움직임이라든가 그 서 있을 때의 자세라든가 그다음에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했었어요. 덕수 칠십 대 그게 정확하게 어, 습득이 돼야지만 이십, 삼십 대, 사십 대가 다 관통이 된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예, 그래서 많이 좀 노력했던 부분이 있, 있고요.
예, 정윤호 씨를 캐스팅하게 된 것은 나름대로 진정성을 가지고 어, 또 영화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예, 가수분들 중에서 또 사실 남진 선생님 하면은 또 우리 또 전라도의 또 대표적인 또 가수분이시고 해서 전라도 사투리를 예, 완벽하게 구사를 할 수 있는 배우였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또 그 리스트를 또 다, 어, 또 찾고 해서 보니까 또 정윤호 씨가 또 고향이 예, 또 광주 쪽이었고 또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예, 또 남진 선생님에 대한 존경심, 또 그리고 그 역할에 대한 또 열정, 또 그리고 또 사투리의 완벽성, 하여튼 모든 면에서 예, 윤호 씨가 제일 예, 적합한 또 배우라고 생각이 돼서 캐스팅을 하게 되었습니다.
사실 처음 제가 열 살 때 이민 갔으니까 그 우리 부모님들이 처음에 이민 갔을 때는 뭐 모든 이민 가는 가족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. 뭐 여러 가지 장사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어, 간호사 복을 딱 입었을 때 저희 어머니가 잠깐 그 양로원에서 그 제가 영자가 했던 일을 좀 비슷한 일을 좀 하셨어요. 그래서 엄마 생각 굉장히 많이 났고요. 그리고 <laughs> 덕수처럼 그 독일은 아니지만 저희 아버지가 쿠웨이트에 거의 삼 년을 갔다 오셨어요. 그래서 정말 이 대본을 딱 봤을 때부터 뭐 촬영 현장, 현장은 물론이지만 정말 많은 생각이 나고 우리 부모님 생각이 정말 절실하게 났어요. 그리고 특히 어린 나이에 이민 갔을 때 그 경험, 그 외국인으로서만 느낄 수 있는 그 서러움이라 그럴까? 그런 감정은 좀, 어, 많이 도움이 됐죠.